잠깐만.
아, 또 춘향 언니한테 연락 왔다고 헐레벌떡 가는 거 뭐. 어머머머머머.
추장님, 추장님 아닌, 추장님 아닌데요?
아니야, 나는 괜찮아. 이런 씨발. 아, 그래요?
저 행복방인데요?
거짓말하지 마셈. 지금이라도 솔직하게
행복방에, 행복방에 스미스라는 친구가 뭐야, 얘, 얘, 얘 또 코로나 또 걸렸나 보네?
캡처해서 보내.
코로나 걸려서 격리한다나, 격리한다는데?
어, 진짠가 보네. 근데 외국인이랑 어떻게 대화해? 너 영어 못하잖아.
한국, 저분이 한국어를 잘한다니까?
아.
내가 말했지.
아.
난 영어 못해. 근데 저분이 한국어를 기가 막히게 하셔.
아, 진짜?
어.
아, 근데 그 스미스 씨는 누군데? 나는 왜 행복방 안 불러줘? <laughs>
너 행복방 들어오고 싶어?
응, 들어가도 돼?
들어오려면은 시간을 과거로 돌려야 돼.
응. 그게 무슨 말이야?
시간을 과거로 돌려서 너가 램램티비 멤버로 들어오면 가능해.
어. 그 스미스 씨는 그럼 램램티비 멤버였어?
멤버였지.
너 외국인 멤버가 있었어?
근데 사람들 외국인인 걸 잘 몰라. 그 한국어를 너무 잘하셔가지고. 그리고 애초에 그 저분은 마이크를 안 쓰는 분이야.
아.
어, 나중에 저기 뭐냐, 뿡이한테 가서 물어봐.
마크 워든의 왕이 되는 방법. 워든을 부하로 만들어? <laughs> 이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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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미안해.
저 전화 끊을게요. 오늘 재밌었습니다.
진짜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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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<laughs>
민규는 크루 같은 거 만들 생각 없어?
예?
아, 네.
이미 램램티비 했었잖아, 한번. 본인 하시죠, 크루.
아, 저는 할 건데요.
<laughs> 아, 그래? 아, 준비 중이야?
<laughs> 어, 민규랑 같이 하려고.
아, 저는, 저는 왜요?
<laughs> 왜? 춘향 언니가 아니면 안 되겠어?
저는 혼자가 좋아요.
<laughs> 아, 이렇게 양다리 걸치면서?
선택하겠습니다.
아, 죄송해요.
나 예은이랑 오늘 했던 퍼즐 게임이 <laughs> 마지막이 될 줄이야.
<laughs>
야, 그러면은 일곱 시에 간다고?
어.
아, 그러면은 조금만 있다가 저거 하나 하고 가.
왜? 나 여섯 시에 갈 거야.
왜?
씻, 나 씻어야지.
야, 그럼 지금 해.
아, 아, 힘들어!
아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우리 다음에 할 거 남겨놔야지. 아니면 또 춘향 언니한테 폭 빠져가지고.
이거 오늘 저녁에 추장님이랑 해야겠다, 할 거 없으면.
아, 제발! 나랑 하기로 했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, 저녁에도 할 게 없어요. 저녁에도 할 게 없어요.
나랑 하기로 했잖아.
이십에서 한 이십오 정도 한대.
아, 그래?
예.
나쁘지 않네.
이십만 원이면은 내 한 달 식비다, 식비.
너 한 달에 이십만 원 들어?
어, 그 정도?
적게 드는 거 아닌가?
그치?
응. 되게 잘 안 먹지 너.
요즘 진짜 안 먹지.
너 개말랐지 막.
진짜 개 말라가고 있는 중.
<laughs>
어제도 저녁 안 먹고 잠들었으니까.
그러니까 왜 그렇게 살아?
근데 먹는 거 좀 안 먹다 보니까 이제 진짜 별로 안 땡겨.
<gasps> 너 그러다 죽어.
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.
죽으라는 얘기였어.
야, 너 쿠키 잘 지내?
아, 파이라고! <laughs> 나 이거 방송에서 말해도 돼?
아니, 넌 아니, 안 돼.
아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디코로 써봐. 궁금하니까.
아, <laughs> 해도 돼?
어, 말해도 돼, 저거.
아, 그래도 저는 친하게 지내면은 다 연락처 받고 막 그러니까 연락처를 물어봤다?
응.
민규한테. 완전 옛날에 한번 물어봤어. 민규한테.
완전 옛날?
근데 어, 완전 옛날에.
진짜 옛날?
아, 진짜 옛날에.
아, 어.
어.
맞아.
어, 진짜 옛날에 한번 물어봤는데 미- 그때는 뭐 거절을 했어. 근데 이해했어. 뭐 그때는 어, 안 친하니까.
별로 안 친하니까? 어. 근데 너 안 친한데 왜 물어봤어, 근데?
어, 아, 그럴 수 있지. 나 원래 연락처를 물어보고 이제 서로 연락하면서 친해지니까 대부분.
어, 어.
어, 그래서 그랬는데 거절당했지. 그래서 납득했어. 아, 그래 뭐 이해할 수. 그래서 좀 친, 이제 좀 친해졌다. 연락도 자주. 아니 자주는 아니고 이제 가끔 그냥 게임 얘기밖에 안 하긴 하지만 우리가. <laughs> 어, 사, 어, 하나도 안 하기 때문에.
사적인 얘기 정말 단 하나도 안 해.
어제 제가 또 이제 새벽에 그 게임 쳤다가 얘가 안 자고 있길래, 아, 자고 일어났길래.
나 그때 자고 일어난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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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자고 일어났길래, 야, 넌 진짜 연락처 나 안 줄 거야? 그랬더니 갑자기 얘가 하는 말이, 나 번호 없어. 이러는 거야. 와, 그래서, 아, 진짜 나 안 만날 거야.
그리고 애가 밥 한 번, 아, 술 한 번 먹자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뭔 소리지?
어, 어.
약간. 근데 저번에 한번 보기로 했잖아 이러는 거야.
아, 나, 아니, 진,
그래서 안 볼 거야 해서
아, 그래? 응.
내가 그 뭐냐 잘 안 나간다 했지. 나 스트리머 그 방송하는 사람도 최근에 본 게 사 년 전이라고.
어, 그래서 내가 오케이 알겠어. 나 이제 더 이상 만나자는 얘기는 더 이상 안 한다. 그 번호는 내가 이러니까 나 번호 없다니까.
없다 했지. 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 또라이인가 봐.
아, 이 년 전에 맞네. 그때 한 번 있었구나. 그 이후로는 근데 진짜 없어요.
뭐?
그러니까 메이플로 치면은 메이플 딱 친추해놓고 딱 들어가면 이제 헤네시스에서 약간 노는 애들 있잖아.
아, 뭐? 어. 응. 응, 응.
약간 그런 거지. 그 친구들도 메이플 세계 들어가야 서로 얘기하고, 근데 그 애들이 안 친한 건 아니잖아, 그치?
아, 현생에서는 알고 싶지 않은데 굳이 너 따위랑 현생까지는 끌고 가고 싶지 않다고.
어. 근데 애는 요즘은 오프라인보다 온라인 시대잖아요. 굳이 우리의 이 관계를 오프라인까지 끌고 갈 필요가 없다니까?
그래. 아, 개서운해. 아, 어떡해. 아, 개서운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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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그리고 아까 말했지만 그럼 여덟 자리 한번 잘 찾아봐.
야, 과거 템템이 보자고 했을 때 한 달 안에 술 먹으러 갔다.
어.
이거 무슨
그때는 그 템템이만 껴있던 게 아니었어.
너,
여러 명이 좀 엮여 있었어.
너 씨팔.
뿡이 데리고 와 그러면.
아, 나 뿡이 데리고 갈 수 있지. 뿡이 뭐 왜 못 데리고 가?
실프도 데리고 와.
실프 데리고 갈게.
뚜띠도 데리고 와.
아, 걔는 안 나올 것 같은데.
<laughs> 그럼 안 돼.
꺼져! 나도 너 안 봐, 씨발. 나, 나도 너 안 봐! 나도 필요 없어! 나도 너 안 본다고. 너, 와, 진짜 김점래가 보자 그랬을 때는 나갔다고?
저 핸드, 핸드폰 번호 어...
와, 진짜! 아, 선생님, 선생님. 아, 저 핸드폰 번호도 필요 없고요. <laughs> 진짜.
아, 필요 없어요. 오케이.
아예 필요 없고, 그냥 춘향 언니 선택하세요. 가세요, 가세요. 이 개새끼, 이거 진짜 개못된 새끼, 이거 진짜. 개서운하네? 어떻게 이래, 너. 나, 나 뒤끝 개길거든? 너 뒤였다.
야, 근데 나, 여러분 저 진짜 얘만큼 번호 달라고 하는 사람 진짜 처음 봤어. <laughs>
와, 근데 진짜 이렇게 안 주는 새끼는 또 처음이야. 아, 진짜. 아니, 근데 오기가 생기잖아. 왜 안 주는지 모르겠으니까. 아니, 차라리 온라인 친구들은 온라인으로 남고 싶다 이러면은 뭐, 아, 그래. 아, 뭐 그럴 수 있으니까.
예나, 나는 온라인 친구는 온라인 친구로 남고 싶어.
지랄하지 마! 탐탐탐 받는다 했잖아! <laughs> 개새끼야. 아, 꺼져. 야, 너 꺼져. 나 갈 거야.
나 기억도, 기억도 안 나.
나 연락하지 마. 너 잘 살아, 춘향 언니랑 그냥. 꺼져, 꺼져.
잘 살으라고 고맙다, 덕담까지.
<laughs> 꺼져.
또.
연락하지 마. 나 이제 너랑 연락 안 해.
그래, 이번 주 말 조심하고 우리 그럼 다음 주에 보자.
아, 연락하지 마.
연락할게요. 쉬세요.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.
민규야, 연락하지 마. 아니야, 연락하지 마, 민규야.
예.
나 차단할게. <laughs> 잘 살아라.
참 착한 친구야. 음. 디코 있고 디코로 전화도 되고 메시지도 보낼 수 있고 확인도 바로바로 하고 굳이 어 정말 굳인데 이렇게 인맥을 잃어가는 건가?